어떻게 내가 살아남을 수 있어? 일상을 정복한 생성형 AI. 도대체 어떻게? 아니, 여드름 패치보다 작아. 여기 아주 불가사의한 사회 현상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남녀노소 불문하고 나타나는 이 very, very serious한 중독. <clears throat> 아, 프롬퀸 그 자체죠? <laughs> 바로 하이틴 졸업사진 holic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현상의 중심에는 바로 holy moly, holy moly? 생성형 에이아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미 이 생성형 에이아이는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가 문득 이 일상을 정복한 생성형 AI 도대체 어떻게 오대양 육대주의 이 지구촌 전체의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이게 궁금해졌습니다. 당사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전문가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뭐 엄숙한 분위기에 긴장하신 것 같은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네, 편리하게 하겠습니다.
네, 아, 편리하게.
편하게요? <laughs>
<laughs> 어, 많이 긴장하셨는데. 생성형 AI. 뭔가 이렇게 툭 물어보면 바로 술술술술 대답을 해주잖아요.
어.
어떻게 이렇게 술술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많은 파라미터로 학습했다 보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굉장히 잘 알려줄 수 있거든요.
아, 어머. 파라미터가 뭐예요?
어.
<laughs> 파라미터가 뭔가요?
<laughs>
이런 건 짚어드려야 돼서 갑자기 듣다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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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미터 이러고 나가시면 안 되니까. <laughs> 네.
그렇죠. 요즘 아무래도 푸바오가 핫하니까 푸바오를 이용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오! 와, 푸바오 부럽다. 푸바오 팔자가 상팔자야.
한번
네. 어, 제가 눌러봐도 될까요?
네, 한번 generate 해보실래요?
Generate. 오! 아!
오! <laughs>
<laughs> 진짜 나왔어! 어머!
이거 진짜 귀여운데요?
아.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푸바오가 누워 있는가 서 있는가 판별하는 인자 같은 게 파라미터라고 할 수 있는데,
아, yes or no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하나하나의 기준들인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챗지피티는 파라미터가 무려 천칠백오십억 개예요.
천칠백오십억 개요? 그러면 그 많은 파라미터들을 가지고 계산을 막 해가지고 그걸 몇 초 만에 한 이, 삼, 일, 이, 삼 <laughs> 한 이, 삼 초 만에 답을 막 쓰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려면은 진짜 계산 속도가 빨라야 되겠네요.
네, 그러려면 그럼 굉장히 고대역폭의 메모리가 필요하겠죠?
갑자기?
제가 또 상품기획팀이거든요.
네, 뭐. 고대역폭 하면 한 번에 주고받을 수 있는 데이터 양이 많다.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데요.
오! 아.
HBM이 이제 High Bandwidth Memory의 약자로 이게 한국어로 번역하면 고대역폭 메모리인데, 기존의 디램이 이제 이렇게 단층 집이라고 하면은 에이치비엠은 이게 여덟 개, 열두 개 쌓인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아, 아, 네. 네. 오.
아파트라고 하면 이제 사람이 많이 살잖아요.
네.
그만큼 데이터의 용량이 많다는 뜻이고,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엘리베이터가 하나만 있으면 안 되겠죠.
엘리베이터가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속도가 중요한 에이치비엠에는 엘리베이터가 천이십사예요. 이 엘리베이터가 지나다니는 통로를 티에스비라고 하는데 Through Silicon Via라고 해서 이제 말 그대로
음. 실리콘을 뚫어서 간다?
맞아요. 실리콘을 다 뚫어서 뭐 예를 들어 십이 층에 있는 데이터가 일 층으로 와서 나갈 수 있고, 이게 에이치비엠에만 적용돼 있어요.
네. 아, 이 뿌듯한 표정 왜 이렇게 킹받지? 그러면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어.
왜 let's go 안 해줘?
네, 이제 여기가 제가 일하는 이제 상품기획팀이고요.
네. 어.
같이 HBM 하는 동료분이시거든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에이치비엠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다섯 글자요?
네, 딱 다섯 글자.
행복 메모리.
왜 행복해져요? 에이치비엠을 쓰면?
아무래도 최근에 제가 챗지피티와 같은 AI 서비스들을 사용을 하면서 많이 행복한데요.
네. 네.
그 AI
<laughs>
아니요. 저는 휴먼입니다.
많이 바쁘신가요? <laughs> 많이 안 바쁘시죠? 네. 아, 바빠요. 꽁꽁 숨기는 검색 기록을 다 알고 있는 생성형 AI 대 삼 초에 한 번씩 모르는 게 생기는 아기 최상민. 하나, 둘, 셋.
자, 잠깐만요. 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둘 중에 좋은 걸 선택하는 거예요.
아, 좋은 걸요?
네. <laughs> 아, 저, 저 중에 도저히 좋은 게 없어요?
아, 아.
사무실에서 무릎 꿇고 사인하는 건 처음이에요.
일단 뭐 팀 분위기 좋은 건 알겠는데 우리 아파트 보여준다면서요.
아파트 제가 준비했죠.
뭐야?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신제품 에이치비엠 쓰리 이입니다. 이 전 세대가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라고 하는 어, 제품이 있었는데 이제 Extended의 E로 처리 속도는 이제 초당 유에이치디 영화를 사십 편 정도,
일 초에 유에이치디를 사십 편?
그 정도로 빨라졌습니다. 뭐 용량도 커지고 뭐 전력 효율도 좋아진, 그렇게 나온 이제 새 제품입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어제 쓰, 쓰던 게 있거든요? 요거, 이거 뭔지 아세요? 진짜 여드름 패치랑, 아니 여드름 패치보다 작아. 이렇게 조그만한 게 진짜 우리의 경험을 바꾼다는 거잖아요, 이 기술이.
어떻게 바꾸는 거예요? 성민님?
<laughs> 추후에는 이제 의료 진단이나 뭐 법률 판결 뭐 이 정도까지 가능할 정도로 성장할 거라고 보거든요.
<laughs> 음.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더 좋은 AI 반도체가 필요하겠죠.
아, 그럼 더 좋은 반도체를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인해 나온 게 이 에이치비엠 쓰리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오늘 중에 제일 신나셨어요. 자, 오늘 이렇게 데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으니까 HBM 이 상품 기획자로서의 목표. 응, 응.
HBM, 아, 오늘 보셨다시피 되게 대단하고 멋있는 제품이거든요.
Awesome and cool.
근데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것 같은데 이번 기회로 우리 유명한 주연님 데리고 영상도 찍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HBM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니, 평소에 제 팬이셨나요, 혹시? 구독 안 돼 있네, 지금. <laughs> 빨리 누르세요, 구독. 상민님 이제 빨리 복귀시켜달라는 연락을 제가 받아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이제 업무 복귀하시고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상민아, 안녕!
아이고.
<laughs> 야, 뭐 여기는 이제 가을이네요. 낙엽도 많이 지고 다 이제 뜨끈한 능이백숙 한 마리. 응? 문제 이거예요? 네. 오늘의 문제? 오케이. 그러면 제가 십 초 컷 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정답 오 번! 일단 A는 무조건이 아닙니다. 정확하지 않은 파라미터가 많으면 결국 오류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B! 생성형 에이아이용 반도체인 에이치비엠은 에프에스비가 아니죠.
Through silicon via. 이제 뭐 생성형 에이아이한테서 살아남기는 문제가 없다. 뭐 문제 더 가져오세요. 네, 이게 단가요? 이게 다예요? 오케이, 끝! 아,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이 안에서도 차 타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완전 자율주행차 뭐 개발해주지 않을까요? 난 몰라.